너무 오래돼서 책들이 다 삭아서 먼지가 되었다네요.
아니, 암만 그래도 이건 너무 심하잖아.
귀 위에 상자.
어디? 여기 상자가 있어? 여기 먹었어. 저기? 없어.
오른쪽 밥 먹는 손 이 새끼야.
오른쪽! 여기? 여기 위에 상자가 있다고? 이게 상자 없는데?
3300명이 거짓말하는 걸로 하자 그냥.
그냥 없던 걸로 할까?
미안하다. 너네 진짜 뒤질래? 아니, 내가 없다 그랬잖아!
뿌데이 귀여우니까 윤서?
아니, 윤희 선배만 윤서 가능.
타비야, 이건 네 평소 행실 탓이다. 네 시야에 우리가 신뢰가 있었으면 널 믿었을 거다.
또 개소리 하고 있네.
타비야 내비도 가끔은 실수를 한다. 미안 크크.
웃기지 마라. 내가 믿고 막, 언니 없잖아 이랬는데 나한테 개처먹으라 해놓고서.
솔직히 네가 더 많이 실수했으니깐 네가 봐줘라.
아니, 어이가. 사과하라고.
실수한 타비였네.
내가 왜 사과해? 아니, 님들 진짜 어이없는 거 아세요?
지금 사과하면 용서해줄게.
아니, 내가 잘못한 게 아닌데 내가 왜 사과를 해?
먼저 사과할 줄 아는 것도 멋있는 거야 타비야.
아니, 그니까 나는 사과할 짓을 안 했다니까?
이게 그 나쁜 남자가 인기 있는 그거냐? 맨날 못 보다가 한번 잘 보니까 기세등등한 거 봐라.
어이가 없네.
정타비 너 정말 뻔뻔하다. 실망이야.
아니, 뻔뻔할 게 뭐 있냐고. 내가
아 됐어. 그냥 우리가 잘못했다 쳐 그냥.
<laughs> 뭘 이번 한 번만 봐줘요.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사과할까?
아니, 난 사과할 게 없다니까? 아니, 나는 사과를 받아야 되는 입장인데 왜 자꾸 사과를 하래, 나보고.
타비야 근데 너도 대시하고 사과 안 하지 않았니?
어?
바로 사과하면 깔끔하게 끝날 일 크게 만드네. 리을 리응 리을 리응.
와, 진짜 개 패고 싶어.
그래, 머리 좀 식히고 나중에 사과.
<laughs>
그냥 우리가 사과받아.
와, 진짜 개뻔뻔해. 진짜 때리고 싶어.
가스라이팅 하지마. 그냥 타비가 사과하면 되잖아.
아니, 가스라이팅이 아니라 미친 거 아니야?